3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소리가 되게 답답한 목소리가 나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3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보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또 엔릴이라는 신하고 엔키하고 대립을 하는 건가? 누가 나쁜 놈이지? 엔키가 나쁜 놈인가? 엔릴이 나쁜 놈인가? 아닌데, 엔키는 비록 뱀이랑 사탄으로 묘사가 됐지만 인간을 구했으니까 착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건데, 뭐 그거에 대한 설명 내용이에요. 이 엔키가 결혼을 하게 돼요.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자신의 여동생이었던 담키나랑 결혼을 하게 돼요. 둘 다 뱀의 혈통이잖아요. 뱀 혈통끼리 만나서 결혼을 하게 돼요. 마르둑이 태어나게 됩니다. 이 마르둑이 어떻게 보면은 이 악의 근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수메르에 대한 어떤 다른 유튜브나 어떤 내용을 보면은 제가 여태까지 말한 내용보다 더 자세하게 잘 나오는데, 이런 음모론적인 부분에서는 잘 나오지가 않아요. 이것까지 아는 분들은 진짜 극소수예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이 마르둑이라는 이 애가, 엔키의 자식이 악의 근원이고 프리메이슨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프리메이슨이 뭐 님들이 뭐 나무위키나 이런 데서 아시기에는 석공길드라고 나옵니다. 석공길드. 뭐 중세 유럽에서 부유한 사람들이 어떤 길드를 만들어가지고, 지금도 프리메이슨 지부가 있어요. 롯지가 있고, 세계 각지에서 유명한 어떤 부자들이 모여가지고 그 사교 모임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프리메이슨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2021년 현실에서도 프리메이슨 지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이 프리메이슨의 어떤 기원이라고 해야죠. 기원. 맨 처음 만들어진 그 시기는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예전이에요. 단순히 몇백 년 전이 아니고 엄청 예전이에요. 엄청 예전. 현생 인류의 시작뿐만 아니고 몇 번을 반복했을지도 모르는 아주 오래전에 탄생이 된 거예요. 프리메이슨이. 보시면 프리메이슨의 문양도 이 직각자와 컴퍼스가 이렇게 교차된 모양이잖아요. 위아래로. 이게 뭡니까? 자기 이 과학을 숭배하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를 본따 가지고 과학을 숭배한다. 빛을 숭배한다는 거예요. 빛이 뭐냐면 과학이랑 동일한 의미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빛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엔키가 인간에게 과학 지식을 전수해줬잖아요. 그러면 인간이 그 과학 지식을 가지고 좀 더 편안하게 살겠죠. 우리가 문명이 발달한 것처럼. 예전에는 핸드폰이 없었는데 지금 핸드폰을 써가지고 좀 편리하게 사는 것처럼 약간 그런 의미예요. 우리에게 어떤 과학 지식을 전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로 이런 직각자하고 컴퍼스를 쓰는 거예요. 일루미나티도 광명회잖아요. 이름이 빛을 추종하는 거잖아요. 그 빛이 과학이라는 의미예요. 과학. 간단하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이 마르둑이라는 사람이, 이 마르둑이라는 신이 악의 근원인데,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건 마르둑 입장에서는 자기 아버지가 엔키잖아요. 엔키가 첫째잖아요. 첫째. 첫 번째 아들인데 어떤 그 신계의 어떤 위계질서에서 밀려난 거잖아요. 왜냐하면 직계 혈통이 아니라는 이유만으로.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앙심을 품고 있었다고 합니다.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래서 마르둑이 이 아눈나키라는 어떤 신들의 계보를 뒤집어 엎게 돼요. 그래서 엔릴을 공격을 하게 돼요. 다음 장면을 보시면은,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은 엔릴이 야훼이고, 구약성서의 야훼이고, 종교를 만들어서 인간을 통치를 했다. 그게 유대교고 기독교로 내려져 왔으면서 여러 가지 형태로 뻗어나갔다. 그러니까 종교라는 것도 애초에 인간을 통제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이니까 우리를 믿고 따르고, 너희들은 어떤 곡물과 어떤 곡물이나 어떤 그런 보물들을 제단과 신전에 바쳐라 라는 개념이죠. 그 템플 기사단도 약간 비슷해요. 그게 바로 유대교이고, 유대교에서 파생된 게 기독교입니다. 여기서 뭐 기독교에서 카톨릭과 개신교로 또 나누어지고, 참고로 이 개신교는 구약이 아니고 신약이에요. 신약을 믿는 개념이에요. 좀 다릅니다. 종파가 여기서는 완전히 이렇게 갈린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을 누가 죽입니까? 죽이잖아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잔인하게 죽이잖아요. 그게 누굽니까? 유대인들이잖아요. 유대인이 예수님을 잡아다가 죽이잖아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은 이게 예수하고 야훼하고 종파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런 개념으로 본다면은 유대인은 오로지 이 구약의 신만 믿어요. 우리가 어떤 엔릴, 그러니까 야훼의 고유한 핏줄이다 이런 개념이에요. 이 예수라는 사람이 갑자기 와가지고 우리가 구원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예수가 아니 꼽죠. 그래서 잡아다 죽인 거예요. 개념상으로 말하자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 엔릴이라는 신 자체가 가문의 문양이 지금 예수의 문양이에요. 예수의 원형 십자가 문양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뭐 나쁜 거 아니냐, 엔릴이 나쁜 거 아니냐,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한 진실은 사실 누구도 모릅니다. 저도 몰라요, 솔직히. 누구도 모르겠지만 어디까지나 본 영상은 제 생각뿐만 아니고 다른 어떤 저보다 더한 고수분들의 어떤 의견을 반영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 마르둑이 여기까지 물들였다고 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입장은 어떤 그 동양 철학과 어떤 비밀과 연구를 기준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마르둑이 엔릴의 권위를 넘보고, 왜냐면은 자기 아버지가 밀려났으니까 그거에 대한 앙심을 품고 엔릴을 건드려요. 그래가지고 여기 먹고 먹고 뭐 카톨릭도 먹고 다 먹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 어떤 마르둑의 프리메이슨이 엔릴뿐만이 아니고 세계 각지에 퍼진 다른 모든 문명까지 뭐 이집트뿐만 아니고 다 섭렵을 하고 분탕을 치고 뭐 역사 왜곡을 하고 성경조차도 조작되었다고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 마르둑에 의해서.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엔키를 그 사탄의 역할로 혼란을 줘서 기록을 한 거예요. 실제로는 엔키하고 엔릴하고 사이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뭐 수메르 이건 문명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엔키는 동양 국가에서 신으로 군림하죠. 중국으로 와가지고 복희신이 되어가지고 군림을 하죠. 엔릴은 이스라엘에 있고. 저는 중국을 되게 혐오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것이 중국이 동양 국가의 시초가 맞습니다. 불교뿐만 아니고 뭐 도교도 창시를 했어요. 도가 팔선, 여동빈 이런 것도 다 엔키로부터 비롯되었다고 봐야 하고, 심지어 부처님도 약간 엔키랑 동일 인물이라는 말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엔키가 여러 가지 이런 불교나 도교, 소림사 다 창조를 했다. 그 다음에 삼국유사를 집필하였고 뭐 팔괘도 만들고 팔괘를 정립하고 음양오행, 주역을 만들었다. 엔키가. 그런 또한 엔키를 대표하는 어떤 뱀의 형제단이라는 게 제가 말했듯이 학원입니다. 학원. 그래서 크게 보면은 지금 개신교와 마르둑의 프리메이슨, 그러니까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전파하면서 마르둑이 막 이렇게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전파하면서 먹어버린 여러 종교단체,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카톨릭 예수회, 개신교와 카톨릭의 종교전쟁이에요. 지금 현생 인류는 오늘까지 이런 종교전쟁이 계속해서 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전쟁을 통틀어서. 그럼 불교는 뭐냐? 도대체 이 불교는 뭐길래 이 종교전쟁에 끼지 않고 맨날 나가리처럼 이렇게 있느냐? 현실로 따지면 개신교와 카톨릭의 종교전쟁인데, 왜 그러냐면은 엔키가 자기 아버지잖아요. 이 마르둑이 아무리 나쁜 놈이라도 지 아버지가 만든 불교는 못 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는 안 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쪽 문화권이나 불교는 잘 안 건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근데 지금은 변질되었다고 봐야죠. 왜냐면 마르둑이 죽었으니까. 그래서 십자군 전쟁, 뭐 바티칸 로마의 마녀 사냥, 이런 여러 종교 전쟁에서 근본적으로 불교는 예전부터 항상 한 발짝 빠져 있는 게 이러한 이유 때문이에요. 마르둑이 자기 아버지가 만든 종교는 안 건드렸다라는 속설입니다. 사실 3부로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좀 죄송합니다. 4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